我这里有个三十二岁的女孩子呢，是我们金华本地人，婺城区这边的。她。
저희 여기 서른두 살 난 여자분이 있어요. 금화본지 사람이고 무성구 쪽이에요. 이분은 전 남자친구랑 일 년 넘게 연애했는데 그 남자친구는 백룡교 출신이에요. 아버지는 음식점을 운영하고 어머니는 단위에서 퇴직했어요. 집은 백룡교 쪽에 세 채가 있고 게다가 다 재개발 보상 아파트도 아니에요. 와, 정말 대단하죠. 두 사람은 고등학교 동창이고 여자는 단위에서 근무 중이고 남자는 국유기업에서 기술직으로 일해요. 연봉은 대략 십오에서 이십만 위안 정도 돼요. 여자 집에서는 결혼 조건으로 사십팔만 위안의 예단을 요구했는데 남자 쪽이 거절했어요. 남자 집은 재산이 많다고 해도 이건 받아들이지 않았죠. 그 일로 두 사람은 냉전 상태가 됐고 여자는 며칠 지나면 남자가 다시 화해하자고 할 거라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연애할 때 남자가 늘 그녀 말에 따르고 돈도 아끼지 않고 써줬으니까요. 하지만 뜻밖에도 헤어진 지 얼마 안 돼서 남자에게도 소개팅이 들어왔고 남자는 거절하지 않고 나가서 여자를 만났어요. 결국 구십팔 년생 젊은 여자를 선택했는데 그 여자는 여수 출신으로 금화에서 대학을 나오고 교사로 일하고 있었어요. 두 사람은 반년 정도 교제했고 이미 양가 부모님도 만났으며 약혼까지 했습니다. 이제 여자는 크게 후회하며 다시 전 남자친구에게 돌아가서 화해하려 했죠. 저한테 기회가 있을까요? 그녀는 부모님도 설득할 수 있고 예단은 안 받아도 된다. 적게 받아도 된다. 대신 새 집을 사서 이름만 함께 올려주면 된다고 말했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남자가 거절했어요. 그가 지금 제게 와서 새로 짝을 찾아달라고 부탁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느낀 건데 집안끼리 예단 문제 때문에 갈라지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相亲变撕逼，女要验资。
소개팅이 싸움판으로 번졌습니다. 여자는 재산 검증을 요구했고 남자는 몸 검증을 요구했죠. 항저우 소개팅 시장에서 최근 나온 이야기예요. 여자는 처음부터 요구 조건을 쏟아냈습니다. 차는 최소 육십만 위안 이상, 집은 항저우 상업용 아파트 세 채, 현금 육백만 위안, 예단 삼십팔 점 팔만 위안. 단 하나라도 부족하면 결혼 불가. 남자는 지지 않고 맞받아쳤어요. 내가 재산 검증 원하면 나도 몸 검증하겠다. 결혼 전 건강검진 필수. 여자는 반드시 학사학위 이상, 순결이어야 하고 출산 능력도 완벽해야 한다. 아니면 논할 필요도 없다. 이 말에 여자가 폭발했고 현장은 바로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남자가 떠나기 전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전통을 말하니까 나도 전통을 말하겠다. 예단은 순결과 맞추고 집은 자궁 건강과 맞추면 그게 공평하지 않겠냐? 여러분은 이게 공평하다고 생각하나요?
四十二岁，没有结婚，没有小孩儿。
저는 마흔두 살이에요. 결혼도 안 했고 아이도 없어요. 이미 출산 최적기는 훨씬 지났죠. 지금은 연락 오는 사람도 없고 휴대폰도 늘 조용해요. 주변 친구, 동창들은 다 결혼했는데 저만 혼자예요. 이대로 계속 혼자라면 결국 늙고 병들었을 때 저를 돌봐줄 사람도 마음 나눌 사람도 없는 거죠. 돈이 많으면 요양원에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 거기서 누군가에게 괴롭힘을 당하면 대신 나서줄 사람조차 없어요. 평생 진심을 나눌 수 있는 단 한 사람도 없이 산다는 게 그게 바로 저의 현실이에요.
杭州的大龄剩女已经积压成灾了。
항저우에는 대령 미혼 여성들이 이미 넘쳐나고 있어요. 남녀 비율이 무려 일, 칠까지 치우쳐 있다고 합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많은 여성들이 결혼을 못하는 걸까요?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항저우의 한 남자가 페라리를 몰고 다니며 여자친구를 사귀었어요. 그 여자에게는 열 명의 절친이 있었는데 그들은 이렇게 생각했죠. 얘는 나보다 외모나 몸매가 별로인데도 페라리 타는 남친이 있네? 그럼 나도 당연히 가능하지. 그 결과 항저우에는 자신이 페라리 남친을 만날 수 있다고 믿는 여자들이 열 명 더 늘어난 겁니다. 그런데 그 페라리 남자는 여자친구가 한 명만 있는 게 아니라 무려 열 명이나 있었어요. 그리고 그 여자친구들 각자에게도 열 명의 절친이 있었죠. 결국 항저우에는 페라리 남자를 만나고 싶어 하는 여자가 백 명 더 생겼습니다. 하지만 사실 그 페라리는 렌트카 업체에서 빌린 거였고 그 업체는 같은 차를 백 명 남자에게 번갈아가며 빌려줬어요. 그 결과 항저우에는 일만 명의 여자가 페라리 남친을 찾게 된 거예요. 이게 바로 항저우 대령 미혼녀들의 거품입니다. 중국의 주식시장이나 부동산 거품보다 더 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게다가 어떤 여성들은 내가 학력이 높고 수입도 높으니 당연히 더 잘 버는 남자를 만나야지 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현실은요, 돈 잘 버는 남자들은 여성의 소득 따위는 신경도 안 씁니다. 그들이 원하는 건 단 하나, 젊음이에요. 열여덟 살, 스무 살. 그게 바로 냉정한 현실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其实，针对于当前农村这个越来越多的高的彩礼啊。
요즘 시골에서 점점 높아지는 예단, 그 원인은 사실 남자 쪽에 있어요. 어제 댓글에서 봤는데 육십 년대생 부모가 자기 아들 결혼시키려고 수십만 위안을 빚내서 여자의 요구를 다 들어줬다고 하더라고요. 집은 전액 현금으로 사주고 예단은 이십팔 점 팔만 위안. 부모 마음은 이해해요. 아들이 서른이 넘어도 능력이 별로 없으니 부모가 안 도와주면 죽을 때 눈 감을 수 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내가 아들 결혼 못 시키면 부모로서 임무를 못 다한 거다 라는 생각 말이에요. 그래서 빚을 내서라도 여자의 요구를 맞춰줘요. 심지어 상대가 재혼이고 아이가 있어도 무조건 맞춰줍니다. 하지만 이게 문제예요. 그 돈을 차라리 아들 노후 자금으로 남겨두는 게 훨씬 낫지 않나요? 왜 다른 사람의 양심에 도전하는 겁니까? 내 아들이 결혼 못하면 나중에 늙고 병들면 누가 돌봐주냐? 이렇게 말하는데 그렇다고 며느리가 반드시 돌봐줄 거라는 보장은 어디 있나요?
이혼하지 않을 거라는 보장은 또 어디 있나요? 그런데도 고집스럽게 돈을 빌려서라도 결혼을 시켜야 한다고 생각하는 게 문제죠. 결국 이혼당하거나 속으면 누구 탓이에요? 자기 탓이죠. 조건이 안 되면 결혼 안 시키면 됩니다. 차라리 아들이 혼자 사는 게 빚지는 것보다 나아요. 일흔 살 넘어서도 빚 갚지 못하면 결국 누가 짊어지나요? 부모 본인 아닙니까? 그러니 앞으로는 높은 예단 절대 안 해줄 거예요. 못 결혼하면 그냥 혼자 사는 거죠. 혼자가 당연해지는 시대가 올 거예요. 그때는 누구도 누구를 비웃지 못할 겁니다.
四十岁的大叔拒绝了一个二十八岁未婚女生哈。
마흔 살 된 한 아저씨가 스물여덟 살 미혼 여성을 거절했어요. 이 남자는 아이티 회사를 운영하며 연수입이 백만 위안이 넘고 이혼 후 딸을 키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예쁘고 아직 결혼도 안 한 스물여덟 살 여자를 거절했을까요? 그가 두 가지 이유를 말했는데 듣고 나니 고개가 끄덕여지더라고요. 첫째, 여자의 집에 대학생 남동생이 하나 있었어요. 가정 형편이 넉넉하지 않아 나중에 취업, 결혼, 집 문제까지 전부 남자에게 부담이 될 가능성이 있었죠. 둘째, 여자가 스물여덟 살인데도 저축은 하나도 없고 월급도 높지 않으면서 온몸은 명품으로 휘감고 다녔어요. 그 남자는 말했죠. 이런 여자는 연애 상대는 될 수 있어도 같이 살면서 가정을 꾸릴 수는 없다. 여러분은 이 말에 동의하나요?
我也是上了三十六岁以上才明白，女生在相亲的时候呢，最好不要把自己的房啊。
저는 서른여섯 살이 넘고 나서야 깨달았어요. 여자가 소개팅 자리에서 집, 차, 학력 이런 걸 자랑하는 건 별로 의미 없다는 거려. 대부분 남자는 그런 걸 보지 않아요. 집이 많아도 그걸 바로 남자에게 주는 건 아니잖아요. 차가 좋아도 남자가 직접 몰 수 있는 게 아니고요. 학력은 본인에게 붙어 있는 거지. 남자가 직접 혜택을 보는 것도 아니죠. 오히려 학력이 너무 높으면 남자가 거리감을 느끼고 열등감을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물질적인 조건을 과도하게 강조하면 오히려 여자 재산에 기대려는 캥거루 남자, 신세지려는 남자만 끌어당깁니다. 그건 여자에게 위험한 일이죠. 소개팅에서는 그런 걸 드러내기보다는 예쁘게 꾸미고 자신의 배려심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훨씬 좋아요. 예를 들어 온화하고 살림 잘하는 모습, 요리 잘하는 모습, 대인관계 능력이 좋은 모습이 훨씬 경쟁력이 있어요.
二零二五年过去一大半了，你们还好吗？
이천이십오 년이 벌써 절반 넘게 지났네요. 여러분은 잘 지내고 있나요? 최근에 저에게 두 명의 여성이 소개팅을 부탁했어요. 한 명은 팔십팔 년생, 미혼 무자녀, 연수입 팔십만 위안, 다른 한 명은 구십육 년생, 미혼 무자녀, 연수입 십오만 위안. 화장사예요. 저는 예쁜 여자가 있으면 남자는 부족하지 않을 거라 생각했어요. 그래서 제 고객 중 거의 만 명 가운데 오백 명 정도에게 연락을 돌려봤는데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남자들이 파산을 했더라고요.
네, 잘못 들은 게 아니에요. 파산입니다. 제가 중매쟁이로 일하면서 한때 잘나가던 고객들이 줄줄이 무너지는 걸 보는 게 어떤 기분인지 아세요? 정말 믿기 어려웠습니다. 물론 어떤 사람들은 너 그 사람들한테 돈 못 벌게 되니까 그러는 거지 라고 비꼴 수도 있죠. 하지만 진짜 아니에요. 이미 돈을 낸 고객도 많아요. 그런데 갑자기 지금은 소개팅 못한다 고 연락이 오는 겁니다. 이유는 대부분 세 가지예요. 강등, 감봉, 실직, 투자 실패, 친구나 친척에게 돈 빌려주고 손해. 예를 들어 팔십팔 년생 청도 토박이 남자가 있었어요. 월급 일만 위안 넘고 대출 삼, 사천 위안 갚으면서도 그럭저럭 살았는데 부서 이동으로 월급이 오천으로 줄어든 거예요. 생활비 빼면 한 푼도 안 남아요. 그래서 저한테 누구를 만나도 민폐만 될 것 같아 지금은 못 만난다 고 했습니다. 또 다른 경우는 투자 실패였어요. 친구랑 같이 영유아 수영장을 차렸다가 코로나 삼 년 동안 육십만 위안 손실. 결국 빚이 눈덩이처럼 불어나 백이십만 위안까지 갔습니다. 보통 사람에게는 평생 갚기 힘든 액수예요. 이런 상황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요. 지금 소개팅 시장에는 여자는 넘쳐나고 남자는 점점 줄어든다는 겁니다. 왜냐면 돈 없는 남자는 자기 스스로 연애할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결국 지금은 남자 시장이에요. 여자는 빨리 현실을 받아들이고 조건 맞는 남자를 빨리 잡는 게 중요해요. 남자는 여유 있게 더 골라도 되는 시대가 됐습니다.
요즘 중국에서 결혼 얘기만 나오면 꼭 등장하는 게 바로 예단 문제예요. 사실 이거 그냥 단순한 풍습이 아니라 이제는 완전히 돈 전쟁이 되어버렸습니다. 한 사례를 보죠. 금화에 사는 서른두 살 여성, 흔히 말하는 노처녀인데요. 고등학교 동창이랑 일 년 넘게 연애했어요. 남자 쪽 집안은 집도 세 채나 있고 경제적으로 넉넉했죠. 그런데 여자가 결혼 조건으로 사십팔만 위안 예단을 요구한 겁니다. 남자는 거부했고 결국 둘은 갈라섰어요. 여자는 당연히 남자가 다시 찾아올 거라 생각했는데 정반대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남자는 바로 다른 젊은 여자와 만나서 반년 만에 약혼까지 해버렸어요. 남자는 결국 구십팔 년생 교사와 결혼 준비 중이고 남겨진 건 후회하는 노처녀 하나뿐이죠. 이런 걸 보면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탐욕이 결국 자신을 무너뜨린다는 거예요. 예단 욕심에 사랑까지 날려버리고 결국 나이만 더 먹은 채 혼자가 되는 거죠. 시골 상황은 더 심각해요.
어떤 부모들은 아들 결혼시키겠다고 빚까지 져가며 수십만 위안을 예단으로 내줍니다. 상대 여자가 재혼의 아이까지 있어도 무조건 맞춰줘요. 부모 입장은 내가 죽기 전에 아들 장가 못 보내면 불효라는 건데, 솔직히 이건 멍청한 짓 아닙니까? 결혼했다고 며느리가 노후를 책임져줄 보장도 없고 이혼 안 할 거라는 보장도 없잖아요. 결국 빚만 남고 고생하는 건 본인들이에요. 그리고 요즘 소개팅 시장에서 벌어진 일도 충격적입니다. 여자가 처음부터 조건을 쏟아냈어요. 차는 최소 육백만 원 이상, 집은 상업용 아파트 세 채, 현금 육천만 위안, 예단 삼십팔 점 팔만 위안, 한마디로 돈으로만 계산하는 결혼이죠. 그런데 남자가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내가 재산 검증하겠다니까 나는 몸 검증하겠다. 결혼 전 건강검진 필수, 순결, 출산 능력 다 확인해야 한다. 이렇게 맞받아친 거예요. 결국 현장은 싸움판이 됐죠. 이런 사례가 보여주는 게 뭐냐면 지금 나이 찬 미혼 여성들 중 상당수가 돈에만 눈이 멀어 있다는 겁니다. 남자들은 이제 그런 여자들을 점점 더 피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결국 이런 노처녀들은 자업자득 스스로 만든 외로움 속에 남게 되는 겁니다. 앞으로는 확실히 시대가 바뀔 겁니다. 돈에만 집착하는 여성들은 점점 설 자리가 없어지고 남자들도 차라리 혼자가 낫다 는 쪽으로 가고 있거든요. 그러면 결국 결혼 못한 노처녀들은 더 많아지고 아무도 그걸 비웃지 않는 시대가 올 거예요. 왜냐면 이제는 다들 알게 되니까요. 결혼은 거래가 아니라 진심으로 해야 한다는 걸.